자갈치 아지매네.
부산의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부산의 거리두기 단계가 3단계로 하향되는데요. 달라지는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또 백신 접종을 한 사람들에 대한 인센티브도 생기는데요. 사실상 위드 코로나로의 방역 체계 전환을 위한 첫발을 뗀 것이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에서는 어떤 것들이 달라지는지 알아보고요. 추석 앞두고 방역수칙은 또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동아대 감염내과 정동식 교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어제 11시를 기준으로 했을 때 부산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52명.
네.
일단 부산 코로나19 상황부터 좀 진단해 주시죠.
네, 부산은 지난 8월 13일에 183명의 이제 하루 최대 확진자 발생을 정점을 좀 찍고 이후에 8월 10일부터 4단계 격상 효과가 좀 나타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예.
그리고 백신 접종률도 계속 조금씩 올라가면서 이런 확진자 발생 감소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통계를 보면 우리가 8월 12일에서 18일 한 주 동안 지역사회 감염자 수가 937명까지 정말 치솟았는데 19일에서 25일에 한 주 동안은 우리가 이제 4단계 격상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한 시기인데 636명으로 한 300명이 감소했었습니다.
예.
그리고 최근에 지난 주 보면은 8월 26일에서 9월 1일까지는 확진자 수가 433명으로 해가 거기에 또 지난 한 주보다도 200여 명이 감소해서 감소 추세를 나타내고 있고, 감염 경로 불명 확진자 수도 이전에는 274명까지 한 주 동안 생겼는데 최근에는 174명 정도로 많이 줄고, 감염 재생산 지수도 1 이상 계속 올랐던 수치가 최근 2주 동안 계속 1 미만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근데 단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위중증 환자가 이제 30명으로 조금 증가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뭐 여러 수치들이 상황이 좀 좋아지고 있는 걸 반영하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스럽긴 하고, 또 거기다가 이제 부산에서 이제 신규 집단 감염은 또 발생 안 했더라고요.
네. 네, 다행히 이전에 이제 집단 감염에서 추가 확진자는 생겼지만 새로운 집단 감염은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어제 확진자 총 52분 중에서 감염은 조사 중인 16분하고 해외 입국에서 확진된 1명을 제외해서 35명이 있었는데 그분들이 주로 이제 가족을 통한 감염이 15명이고요.
네네.
그리고 지인, 가까운 분들을 통해서 감염된 분이 9명, 직장 동료를 통해서 감염된 분이 4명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새로운 집단 감염이 없어서 확진자 수도 많이 조절되긴 하는데, 어쨌든 여러 사람 모이는 곳에 계시거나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마스크를 벗어야 하는 상황에 아주 취약할 수 있기 때문에 이때 방역수칙을 꼭 준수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백신 접종률이 상당히 좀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 추석 전까지 정부 뭐 70% 1차 접종 일단은 그 얘기를 하던데, 어떻게 목표 달성이 좀 될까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네, 지금 전체 인구의 대구에서 거의 60%지만 부산도 거의 60% 1차 접종을 완료했고 거의 36.2%가 접종도 완료된 상태거든요.
예, 예.
그리고 또 18세에서 49세도 이제 접종이 시작되고 있는데 지금 1차 접종률도 한 7.6%까지 되면서 서서히 올라가고 있는 상황으로 지금 현재로는 백신 접종률에서는 순조롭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오늘부터 부산의 거리두기 단계가 3단계로 하향되는데 어떤 점이 달라집니까?
뭐 가장 중요한 변화는 이제 사적 모임이 가능한 인원수인데 그전에는 오후 6시까지 2명이었는데 이제는 오전이나 뭐 오후, 저녁까지도 4명까지 모일 수가 있고요.
예. 네.
그리고 그동안 또 중단되었던 유흥시설이나 노래 연습장 운영이 22시까지도 이제 가능하게 되었고요.
예, 예.
식당이나 카페, 편의점 포장마차도 22시까지 가능하고 이후에는 또 포장 배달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일부 다중이용시설로 이제 유흥시설, 노래연습장, 목욕장, 실내체육시설, 학원 교습소, 백화점, 대형마트, PC방 여기에 이제 근무하는 종사자분들이 주기적 검사는 4단계에서 3단계 완화되더라도 일단은 계속 유지하면서 방역을 좀 강화하는 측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사적 모임 기준도 좀 달라졌어요. 전해 주실까요?
네, 방금 뭐 말씀드렸지만 4명까지 모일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전까지는 백신 접종 완료자라도 추가로 이제 포함 가능하게 하는 인센티브를 적용하지 않는데 이번 3단계 완화에는 이 4명 가능 인원에 백신 접종 완료자가 있는 경우에는 4명이 더 모일 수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총 8명이 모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단 이제 이런 인센티브 적용되는 거는 식당, 카페하고 가정에서만 적용되고요.
예.
다른 다중이용시설에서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모일 수 있는 인원이 늘어나고는 있지만 현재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검출률이 거의 96% 정도, 100% 가깝게 우세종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확진자 수를 힘들게 이렇게 꺾었는데 다시 증가가 안 되도록 또 방역수칙을 꼭 준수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인센티브를 받는 건 2차 접종까지 완료한 사람들이지요.
예, 맞습니다. 1차 접종 완료로는 안 되고요. 그래서 이 완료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두 차례 접종을 해야 되는 아스트라하고 화이자 모더나 백신 같은 경우는 2차 접종을 하고 14일이 지나야 되고요.
14일. 예.
그리고 한 번만 맞아야 되는 얀센 백신은 14일 지나고 나면 바로 완료가 됩니다. 근데 왜 이렇게 이제 14일이 지나야 하냐면요.
예, 예.
결국 접종하고 나면 2차까지 접종하고 14일 지나면 중화항체가 형성되는 거나 세포 면역 능력이 최대치로 올라가면서 예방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 2주가 지나야지 완료라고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저는 굉장히 부럽더라고요. 옆에 이렇게 2차 접종 마쳤다 그러면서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도 이제 그게 적용이 되는데 어제까지도.
<laughs>
근데 이제는 조금 더 4명까지 된다.
네.
델타 바이러스, 델타형 변이 이게 기승을 부리고 있어서 정말 피로감이 쌓이면서 거리두기 효과가 갈수록 좀, 그러니까 지금은 나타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이제 피로감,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한 달을 일단 이렇게 살기로 한 거잖아요, 우리가.
네. <laughs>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추석 연휴 때 뭐 가족 모임은 8명까지 되나요? 어떻게 되죠?
네, 이제 수도권하고 서울 같은 경우는 4단계라서 6명까지 되다가 추석 연휴에는 동일하게 3단계하고 동일하게 인센티브가 적용되면은 4명이 미접종자나 미완료자가 있으면 나머지 4명이 완료가 되면은 총 8명까지 가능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부모님들이 예방접종 완료가 된 분들이 지금 많이 상당히 있으니까 가능하면은 뭐 형제분 가족까지 다 같이 모이지는 못할지라도 이제 가족이 부모님을 찾아뵙고 시간을 달리해서 다른 형제분이 또 형제분 가족이 또 찾아뵙고 하는 부분까지는
네.
네네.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게 이제 집 안에서 모일 때 8명까지 가능한 거지. 접종 완료자 4명 포함해서.
예, 맞습니다. 예.
예.
이거는 식당이나 뭐 카페 이런 외부의 모임은 아니고요. 가정 내에서 모임만 허용이 됩니다. 아우, 중요한 부분 <laughs> 말씀해 주셨습니다.
<laughs> 예.
아니 근데 지금 4명, 4명 플러스 8이잖아요.
예. 네. 네네.
그러면은 뭐 집안 내에 뭐 8명 모이는데 그 4명은 안 맞았고 4명 맞았다. 그럼 나가서 드셔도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쵸? 아니 왜냐면 지금 사적 모임 기준이 그렇게 돼 있으니까.
<laughs> 예, 뭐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그 최근 들어 뮤 변이라고 새로 등장했던데 뮤 변이 이게 또 뭡니까?
그게 또 이제 사실 콜롬비아에서 나온 새로운 변이인데 상당히 지금 현재 델타 변이는 전파력이 아주 높고 중증도가 좀 올라가 있는데 이 뮤 변이 같은 경우는 백신 회피가 되는 백신의 효과가 떨어뜨리는 부분도 또 많이 보고가 되고 있어서 지금 WHO에서도 지금 관심 변이 바이러스로 지금 등록을 해서 경과를 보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조금 향후에 과연 이 델타 변이를 누르고 이렇게 우세종이 될 수 있을지는 좀 더 봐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남아공 변이나 브라질 변이가 상당히 백신 효과를 떨어뜨림에도 불구하고 전파력이 더 높은 델타 변이가 유행을 했기 때문에 꼭 무 변이가 이게 또 유행이 될지 안 될지는 좀 더 추이를 좀 봐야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예. 아휴, 참 뮤 변이는 또.
네.
<laughs>
이게 알파부터 시작하고 아직 줄줄이 남아서 이제 제발 여기서 딱 마쳤으면 좋겠다, 끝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코로나19 백신 오접종 사례가 계속 나와가지고 정부가 접종 기간에 대한 점검을 강화하기로 했다고요?
네. 네. 네.
최근에 이제 유효기간이 지난 접종을 한 사례가 또 부산에서도 한번 있었고, 그리고 최근에는 서울 쪽에 이제 큰 병원, 이제 상급종합병원에서 백신을 오픈하고 이제 보관을 해야 되는 기간이 있는데 그 기간이 좀 지나서 이렇게 접종한 사례가 좀 생긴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예.
특히 이제 화이자 백신 같으면 이런 온도라든지 또 보관 관리가 참 많이 까다로운데 어쨌든 그런 부분들이 문제가 되면 다른 백신 접종 과정에도 문제가 있는지 또 고려를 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아마 좀 더 점검을 하고 강화를 하고 저희 병원도 사실은 그런 부분에 문제가 없는지 조금 점검을 오늘부터 다시 할 생각이지만 어쨌든 의료기관에서 이런 부분을 안전하게 해주셔가지고 다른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될 것 같고요.
네네. 네네.
그리고 조금 유효기간이 지난 부분에 접종을 하신 분들, 당사자가 분은 많이 불안하실 것 같은데 일단 항상 백신 보관은 이렇게 window period라고 해서 조금 더 안전한 기간을 조금 두는 부분이 더 있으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
네네.
그리고 효과가 조금 떨어질 수 있는 부분이 염려가 되고 그런 부분들이 결정이 되면 아마 국가에서 또 추가 접종에 대한 부분도 고려하고 있으니까 추후에는
음.
예.
의료기관에서 잘 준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추가 접종이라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수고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동아대 감염내과 정동식 교수였습니다.